네, 기둥의 부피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몰라요.
어?
가장 만만한 기둥, 사각기둥 할까요?
헐.
안 만만해요.
사각기둥이 제일 만만하죠.
왜 그래요, 사각기둥한테?
네.
만만해? 만만하잖아.
사각기둥한테 빨리 사과하세요.
응?
네.
왜?
좋아요. 그러면은
어?
오각기둥으로 합시다.
헐. 생각해보니까 오각형 넓이가 있었나요?
오각형, 삼각형 3개로 구하면 되잖아.
오각기둥으로 합시다.
아, 그러네. 그럼 육각형.
육각형은 삼각형 4개로 하면 되잖아.
네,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네.
이제 오각기둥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각기둥처럼 생겨야 되는데.
오각형처럼 안 생겼어요.
어쨌든 네.
<laughs>
기둥의 부피는 네, 전부 다 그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것과 같아요 라고 저는 설명하고 싶거든요. 네. 직사각형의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그걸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걸 이렇게 쌓으면은 어쨌든 이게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밑면 내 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이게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쌓이면 부피가 됩니다.
용용용용용용.
라고. 네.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직관적으로 뭐 그렇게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걸 굳이 설명을 하자면 보통은 그 이의 넓이의 부피잖아요.
용용용용용용. 네.
넓이의 어떤 최소 단위 같은 것을 만들어서
1.
예, 1, 2자의 넓이 이걸 가지고 이제 설명하는 편이에요. 이게 몇 번 들어가냐고 이렇게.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2면 이게 두 번 들어갈 테고요. 높이가 3이면은 세 번 들어갈 거야.
네.
그래서 2 곱하기 3번, 6번 들어가겠죠. 네.
네.
만약에 밑변이 1.7이고 높이가 3.8이면은 1.7번 더하고 3.8번 들어가겠죠. 네.
네.
어쨌든 이곳의 넓이가 1이니까 그것의 개수 곱한 다음에 그냥 1을 곱하면은 넓이가 나오겠죠. 네, 뭐 그렇게. 그럼 밑변과 높이는 뭐 개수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네.
생각해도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좋은 것은 그냥 이게 쭉 스캔되듯이 넓이가 채워지면 될 것 같아요. 부피도 마찬가지고요. 부피는 아마도 이런 기본 부피를 가지고 하겠죠. 111짜리.
1 1 1 1 1 1.
그게 여기 몇 번 들어가냐고 하면은 네, 뭐 <laughs> 네, 그걸로 설명할 수 있겠죠.
설명 설명.
이걸로 기둥의 부피는 끝입니다. 그냥 네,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하면 모든 기둥의 부피를 구할 수 있어요.
끝.
자, 이제 문제 좀 봅시다.
아이,
자, 그래서 이제부터 나오는 모든 문제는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밑면으로만 나옵니다. 오각 기둥은 안 나오겠죠. 오각형 구하는 공식 따윈 모르죠. 그죠? 오각형 넓이를 굳이 구해야 된다면 어떤 공식?
있지 않.
삼각형 3개.
그쵸? 삼각형 3개가 나오거나 삼각형 하나, 사각형 하나 이렇게 나오거나 그러겠죠. 네, 우리는 삼각형, 사각형 정도는 구할 수 있으니까.
아, 알았어.
좋습니다. 그래서 1029번 첫 번째 삼각기둥, 첫 번째 삼각기둥, 네. <clears throat> 1029번. 네, 부피를 구하려면 계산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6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9?
아, 6 곱하기 8 나는
응? 곱하기 9 이렇게 하면 되겠죠.
9요.
그래서 이게 29번 답, 이게 30번 답, 그 다음 전체가 31번 답 이렇게 되겠죠. 그죠?
헐.
너무 구하기 싫게 생겼어요.
네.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스타트업은 그냥 차근차근 나눠서 풀게 되어 있는 거니까.
네.
자, 그러면은 1037번을 봅시다.
음,
1037번은 계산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2 곱하기, 아, 2 더, 아니, 4 더하기 8 곱하기 5 나누기 2 곱하기 10?
저기는 이거.
아이고 잘한다.
네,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사다리꼴 넓이 구할 때 선생님이 추천한 방법은 뭐였죠?
평균
네.
아,
가운데 사다리 길이는 얼마겠어요? 4하고 8이면?
6?
그쵸, 6이겠죠.
6.
6 곱하기 5 곱하기 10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시영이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저거는
네.
옛날 옛적
옛날 옛적에
사다리꼴의
어쩌고 저쩌고.
건우가 살았죠.
이 가운데 사다리 길이. 여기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이렇게 두 개 곱하면은, 네, 넓이가 나오게 됩니다. 원리는 설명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좋아요. 수학은 공부한 게 별거 없어요. 그냥 공식을 설명할 수 있으면 공부가 됐다고 생각하는 게 뭐 가장 단순한 방법이겠죠?
네.
네. 이거 설명 어떻게 하죠?
저기는
네.
중앙,
불편해. 아니, 너 먼저 해.
그래요. 너 먼저 해. 응.
나 혼자 해. 물론 알지만 저 절대 못 몰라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네, 지훈이가 해.
네.
너 혼자 해.
저기 있는 좀 삼각형을 하나 딱 잘라갖고 지우면서 이제 저기 옆에다가 딱 붙여줘요.
응. 응. 네.
네?
여기 끝에, 여기다 붙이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기.
아, 여길 잘라다가 여기다 붙인다고?
어, 그러네?
그냥 하면 되나? 잠깐만요.
그,
네. 자, 이제 이걸 잘라다가 우리는 저쪽에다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옆에 있는 걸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안 될까?
안 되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경원이 얘기해봐요.
네? 그러니까 밑변 더하기 아랫변 나누기 2가 결국엔 평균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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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이게 평균이니까. 네, 이건 식으로 이제 설명하는 방식이고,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 이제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 사다리꼴 넓이 공식이 직사각형 넓이 공식과 같지 않아요? 그냥 6 곱하기 5 하면은,
왜 같을까요?
네.
네, 빨간색이 밑변이고 파란색이 높이인 그런 직사각형과 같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하고 사다리꼴의 넓이가 똑같아요.
왜 같을까요?
아,
알았어요? 여기가 1로 들어가고 여기가 1로 들어가면 여기는 항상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건 알겠어요? 항상 같은 거?
네. 저것도 해주세요.
응. 얘 안 돼요.
<laughs>
네. 자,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최근에 그
건우가 없어졌어요.
뭐지? 경원이가 이걸 기억해서 얘기한 적이 있죠? 그 트랙의 넓이 할 때.
아,
자, 경원이 빼고 나머지 분들이 대답해보세요. 아, 이게 지금 동심원이에요.
정답! 저 경원이 말고 정공업할게요.
동심원이라고 하면 뭔지 알겠어요?
중심을 찾아주는 원, 동심원.
몰라요.
같을 동?
아!
네, 같을 동? 예, 중심심.
중심심?
중심이 같은 원이에요. 중심이 같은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오, 너무 똑똑하다.
네. 그럼 이제 여기가 굉장히 폭이 일정한 그런 트랙이겠죠, 그죠? 거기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었어요. 어떻게 구할 수 있었을까요?
모르겠네요. 모르겠네요. 너무 어렵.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안 되겠죠?
우리가 일정하게 변하는 도형, 이게 일정하게 이렇게 변하잖아요. 이게 일정하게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도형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
불인 정답이에요.
자, 이게 여기가 10이고, 그럼 여기는 길이는 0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게 일정하게 변하는데, 그게 중간 평균은 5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오, 네.
네. 그렇다면은 그냥 네, 이걸로 된 평균으로 된 반듯한 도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오. 네.
그래서 높이가 예를 들어서 8이라고 한다면 그 10 곱하기 8 나누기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5 곱하기 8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그건 뭐 대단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죠? 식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실제로 뭐 얘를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학교폭도 굴진국님.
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그 키가 뭐 150인 애가 있고,
180.
나도.
네, 170,
8. 9.
연찬이다.
네, 160인 애가 있고, 170인 애가 있고, 180인 애가 있고,
저기 눈치.
와.
190인 애가 있다고 합시다.
에요?
이렇게 여기 쭉 이런 애도 있어요. 이걸 다 더하고 싶어요. 오케이? 네.
네.
근데 그거 대신에 170을 5배 해도 되죠.
헐.
네!
어?
그죠?
선생님!
헐.
그러네.
네. 이것과 똑같은 원리예요.
네,
이렇게 일정하게 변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변화가 이렇게 일정한 거.
인정하게
그런 데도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각형 넓이 공식이 그래서 절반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요.
헐.
아, 그걸 어디서 <clears throat> 또 쓸 수 있냐면 그 사다리꼴에서도 쓸 수 있는 거죠.
어딜?
사다리꼴에서도
사다리꼴.
바다리 고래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게 일정하게 변하잖아요. 그죠?
네.
네.
일정.
그래서 가운데 값 기준으로, 예, 그냥 거기에다가 높이 곱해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예, 그게 저렇게 직사각형 설명한 거죠. 예. 이게 나름 직관적으로 와닿는다면 거기서 우리가 부채꼴처럼 이렇게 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귀여운 거
그것도 네, 이게 이렇게 일정하게 변한다고 볼 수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그죠? 네.
네.
근데 이건 넓이 구하는 공식이 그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하고 거의 같다고 했잖아요.
이고래
그죠?
네.
네, 높이 곱하기 이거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네, 그거에서 2분의 1 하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 가운데 걸 평균 것을 써버리는 거지.
평균이 되겠어?
네. 그래서 이거하고 이걸 곱하면은 네,
평균이 되겠어.
네.
넓이가 나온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그럼 이제 이것도 좀 휘어 있으면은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죠?
네.
그죠? 이게 이제 그 사다리꼴은 기본적으로 삼각형에서 삼각형을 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부채꼴에서 부채꼴 뺀 거겠죠. 그죠? 그렇게 생긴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정하게 변해줘야 됩니다. 일정하게. 네. 그때 여기 가운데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 길이하고 이렇게 곱하면은 이렇게 넓이가 나와요. 근데 이걸 조금 더 길게 그리면은 뭐 이렇게도 그려지겠죠. 그죠?
네.
좀 더 길게 그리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네.
왜냐면 이것도 부채꼴이지만 이것도 부채꼴이에요.
헐.
그죠? 네. 그 원의 일부분이면 부채꼴이에요. 오케이?
네.
그럼 좀 확장하면 원도 부채꼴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네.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한다면 원이 부채꼴이면 얘는 뭐 이런 식의 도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선생님.
네. 자, 여기까지가 힌트예요. <laughs> 얘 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정답!
경훈이 빼고.
아, 전 경붕업입니다.
저 뭐야, 큰 원의 반지름 빼기 작은 원의 반지름 곱하기, 저 뭐냐,
네.
모르니?
작은 원의 원주와 큰 원의 원주 평균을 곱한 거.
네.
에서 2분의 1인가?
아.
2분의 1 아닌데.
<laughs> 아, 네네. 알겠어요.
굉장히 어렵게 설명하네.
지금 여기가 작은 원의 둘레고 얘가 이제 큰 원의 둘레면 그것의 중간 길이 얘기하는 거죠, 지금.
찌? 중간.
평균.
오, 중간이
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중간은 왜 타원이 됐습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한 것처럼 비밀에 일단
얼마나 할 게 많아.
넌 없냐?
이렇게 한 것처럼.
나도 없다.
네, 그래서 그거의 평균이라고 했나봐요. 이것도 실제로 네, 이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길이를 B라고 한다면 A 더하기 B 한 다음에 2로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 뭐 여기를 H라고 할까? 이렇게 구해도 돼요.
헐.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을 구할 수 있다고. 예. 부채꼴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과 똑같고요. 이도형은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도형 구하는 방식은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과 똑같아요.
부채꼴에서 부채꼴을 뺀 거야.
네, 그렇죠. 네, 결국 그렇게 되는 건데. 자, 얘는 이제 그걸 확장시켜보니까 이제 이 파란색 길이에다가 뭘 곱하면 될까요? 하면은 그게 이제 반지름의 평균이라고 하면 되죠?
큰 원 빼기, 아니, 큰 원의 반지름 빼기 작은 원의 반지름.
네. 그래서 이거하고 곱하면 돼, 이거하고. 트랙의 폭. 그게 여기에요. 알겠어요? 네. 트랙의 폭하고 이렇게 곱하면 돼요.
굉장히 헷갈려.
이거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는 것이 이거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일정하게 변하기 때문에 평균값으로 바로 계산할 수가 있다고요. 어느 정도 와닿습니까? 네. 지금 얘는 그냥 우리나라 교육과정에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헐.
그냥 고3 때까지 이런 것을 배우진 않는데, 근데 되게 직관적인 거여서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
이걸 파푸스 굴딘 정리라고 한다고요.
파푸스 굴비.
네.
파푸스 굴비.
파푸스 굴비전.
자, 알겠습니다.
점점.
파푸스 굴비죠.
좋아요. 네, 좀 넘어가 봅시다.
자, 182페이지 보시면 39번은 뭐 밑넓이하고 높이 줬으니까 부피 구하는 건 그냥 두 개 곱하면 되겠죠.
너무 어렵네요.
네. 40번은 부피하고 밑넓이 주고 거꾸로 높이 구하라고 했어요.
너무 어렵네요.
그럼 뭐 나누면 높이가 나오겠죠.
헐.
네. 그냥 귀여운 문제들이 막 있네요. 자, 그 다음에 45번부터는 구멍 뚫린 도형이 있어요. 그죠?
너무 어렵네요.
그래도 어쨌든 밑넓이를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1045번이 있는 도형은 밑넓이를 어떻게 구하겠어요?
큰
1045번, 6번이 있는 그 도형은
큰 사각형 빼기 작은 사각형.
사각형 작은
네, 그러니까 5 곱하기 4 빼기 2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거기에다가 7 곱하면 부피가 나오는 거죠.
헐!
네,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어쨌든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네. 자, 그 다음으로 원기둥 있네요. 네, 그 다음 페이지 원기둥이고, 네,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됩니다.
원기둥. 헐, 너무 어렵다.
넘어갑시다.
원기둥의 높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 페이지에는 뭐 그냥 수치로만 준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회전체로 준 것들이 있죠. 그죠?
전체.
네.
유두둥 배우기.
여러분들 이제 그 가끔 실수하는 게 회전체에서 준 가로 길이 있잖아요.
네.
여기 파란색 도형은 5cm, 주황색 도형은 4cm 이거 있잖아요.
네.
이게 반지름인데 이걸 지름이라고 계산해서 틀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난가? 그런 사람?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는 반원이나 부채꼴이 밑면인 게 있네요.
난
그죠?
헐.
근데 역시 이게 누워 있어도 기둥이죠. 네. 그러니까 밑넓이라고 해서 그 바닥 부분 직사각형을 구하면 절대 안 되죠. 그죠?
네.
네. 반원의 넓이에다가 높이 11을 곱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리고 뭐 부채꼴은 부채꼴의 넓이 구한 다음에 높이 구하시면 돼요. 네, 기둥은 밑면이 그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네, 밑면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됩니다. 그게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방식이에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186페이지
착한! 구멍 뚫린 원기둥.
보시면 구멍 뚫린 원기둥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잘린 부채꼴 같은 게 있죠. 그죠? 네.
네.
자, 그럼 여기를
부채꼴 기둥.
1077, 8번 있잖아요. 네. 여기 그 구멍 뚫린 원기둥 넓이 구하는 공식을 구하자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넓이 구하는 식 어떻게 되겠어요?
구멍 뚫린데요?
넓이 구하는 식이
네.
5 곱하기
1이면
네, 25파이
25파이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4파이
4파이
4파이 그 다음에 네,
곱하기 8.
곱하기 8?
8 곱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헐.
네.
이걸 선생님이 아까 알려준 막 트랙을 쓰고 싶다면은 써도 되는데 뭐 그건 오히려 좀 비효율적이에요, 이때는. 네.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079번 1079, 80번 있는 그 문제는, 자, 그 밑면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늘면 구하는 식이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아니요, 원으로 그냥 생각하세요. 원으로.
8 곱하기 8
일단 64파이 빼기 25파이.
64파이 빼기 25파이 25파이.
알겠어요? 원기둥만 생각하고 나중에
곱하기 3분의 1.
제일 마지막. 아, 3분의 1.
120도를 해주는 거야. 한 번에.
네.
알겠어요? 원으로 구하고 부채꼴로 해버리는 거죠.
구멍이 뚫리는 안전거리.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높이 식을 곱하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이해됩니까?
네.
네.
네, 이렇게 합시다. 자, 뭐 그럼 됐네요. 네.
네.
오, 굉장히.
오늘 수업 끝났다.